안녕하세요. 저는 소셜벤처 창업을 꿈꾸는 한림대학교 사회혁신 경영융합전공 4학년 손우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떻게 소셜벤처 창업을 꿈꾸게 되었고 어떤 사업을 준비하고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하고 싶은 게 정말 많은 아이여서 어렸을 때부터 어떤 일을 해야 내가 경제적으로 독립하면서도 가치 있다 느끼며 살아갈 수 있을까란 고민을 정말 많이 했어요. 그러던 중에 대학교 2학년 때 사회혁신과 기업가 정신 수업을 들으면서 소셜벤처에 대해 알게 되었고, 실제 제가 관심 있던 지역 청소년의 교육 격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사업 계획을 수립해 보았어요. 그래서 사회 문제를 해결하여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면서도 수익을 창출하는 소셜벤처의 매력을 알게 되었던 것 같아요. 3학년이 되어서는 사회혁신 서비스러닝 capstone 디자인 수업에서 정신질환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개선하고 정신건강관리의 중요성을 알리는 멘탈헬스 코리아를 만나게 되었어요. 저는 이곳에서 경영 이슈를 해결하는 과제를 받아 교내 정신건강 인식 개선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운영해 보았답니다. 저는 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대학생들이 정신건강을 어떻게 생각하고 우리가 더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볼 수 있었어요. 그 해에 춘천사회혁신센터에서 리빙랩 U 프로젝트를 도전했고 1,000만 원의 사업비를 받아 1년 동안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었습니다. 리빙랩 U를 통해서 수업에서 시작된 프로젝트를 직접 사업으로 연결해 시장 실험을 하는 기회를 가질 수 있었어요. 실패를 두려워하기보다 내가 관심 있는 사회 문제를 어떻게 지속적으로 해결해 나갈 수 있을지를 생각해 볼 수 있었고, 이게 꼭 필요한 일이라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이 일상 속에서 더 건강하게 정신건강을 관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이제 창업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4학년이 되어서 사회혁신 벤처링 capstone 디자인 수업을 들으면서 이러한 주제에 대하여 실행이 가능한 구체적인 비즈니스 모델과 추진 전략을 세워 사업계획서를 작성해 보았는데요. 창업을 결심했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나 막막했는데 이 점을 해결할 수 있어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청년들이 겪고 있는 정신건강관리의 어려움을 일상 속에서 해결할 수 있도록 청년들이 더 건강한 삶을 누리게 하는 것을 소셜 미션으로 하는 소셜벤처 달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삶이란 무엇일까? 어떻게 살아야 가치 있는 삶일까란 질문을 정말 많이 해왔던 것 같아요. 아직도 많이 고민 중이지만 대학에 들어와 사회혁신 경영융합 전공에서 저만의 답을 찾을 수 있었어요.
저는 삶이란 무엇인가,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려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해서 고민을 정말 많이 했었는데요. 사회혁신 경영융합 전공에서 공부를 하면서 저만의 답을 찾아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졸업 이후에는 정말 어엿한 소셜 벤처가로서 사회에 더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